추워지는 겨울이 되면 아이들이 자면서 코를 골거나 호흡이 멈추는 수면무호흡증 발생률이 증가하는데요. 소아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은 단순한 잠버릇이 아니라 성장 발달에 악영향을 주는 만큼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소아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발생하는 원인과 수면다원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운 날씨와 건조한 환경은 코와 목의 점막을 자극하고 코막힘, 감기, 비염 등으로 호흡기 문제를 유발하기 때문에 코골이가 급증할 수 있습니다. 5세 미만 아이들 중 10%가 코골이 경험이 있으며 코골이는 수면무호흡증, 학습장애, 비만 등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 병원을 방문하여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이 코골이를 방치하는 경우 수면 중 구강호흡을 지속하게 되면 주걱턱, 부정교합 발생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수면 부족으로 인해 성장 호르몬 분비 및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발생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수면 부족으로 예민해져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어린이들은 불편함을 잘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유심히 확인해야 합니다. 평소 입을 벌리고 있거나 입을 벌리고 잔다. 잘 때 코를 골거나 거친 숨을 쉰다. 잠에 깊이 들지 못하거나 심하게 뒤척인다. 잠을 잘 때 땀을 많이 흘린다. 수면을 충분히 취해도 아침에 피곤해한다. 주의가 산만하거나 집중을 못한다. 두 가지 이상 해당되는 경우 소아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은 단순한 수면 습관이 아닙니다. 수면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수면다원검사는 아이가 잠을 자는 동안 나타나는 다양한 반응을 분석하여 수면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2024년 기준으로 15세 이하 소아 수면다원검사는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검사 비용이 걱정이라면 부담 없이 수면다원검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강북보아스이비인후과는 보호자 동반이 가능한 소아 수면검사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면다원검사 시 보호자가 함께할 수 있어 새로운 환경에서 검사를 받아야 하는 소아의 부담감을 덜어 정확한 결과 측정이 가능합니다. 점점 다가오는 겨울철에 아이가 코골이 증상을 보인다면 강북보아스이비인후과 수면다원검사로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